오늘 시장은 AI와 로봇 그리고 바이오 쪽이 특히 뜨거웠어. 이벤트성 수급과 주주정책 테마도 강하게 움직였지. 자, 그러면 오늘 특징 종목 흐름을 테마별로 정리해볼게. 첫 번째는 AI와 로봇 스마트 팩토리 흐름이야. 현대오토에버는 그룹 미래사업과 맞물린 역할 확대 기대가 부각됐어. 엔비디아 GPU와 SDV 고도화, 로보틱스와 클라우드까지 스토리가 붙었지. 와이제이링크는 독일 전시회에서 핵심 AMR을 공개하며 존재감을 키웠어. 아이엘은 세미 휴머노이드를 선보이며 스마트 팩토리 적용 계획을 내놨어. 결국 자동차 소프트웨어와 공장 자동화, 로봇 기대가 한데 모였어. 다음은 이벤트성 수급과 주주정책 테마야. 파커스는 자사주 취득 신탁 계약으로 수급 탄력이 붙었어. 이지케어텍은 무상증자 결정으로 거래 관심이 확 올라왔지. 엠앤씨솔루션은 최대 주주가 시장 매도를 하지 않겠다고 못 박았어. 결국 유통 물량과 overhang 이슈가 해소되며 매기가 몰렸어. 이어서 바이오 임상과 허가 기대를 보자. 안트로젠은 무릎골관절염 후보의 1년 개선 데이터가 확인됐어. 일본 허가 심사 막바지 소식까지 더해지며 기대가 커졌지. 인투셀은 항암 후보의 임상 계획 변경 승인을 신청했어. 파로스아이바이오는 자금 조달로 파이프라인과 AI 플랫폼을 밀겠다고 했어. 결국 임상 진척과 자금 확충이 모멘텀을 만들었어. 또 하나 헬스케어 데이터와 플랫폼 이슈야. 뉴로핏은 빅파마와 협업 성과 기대가 커졌어. 글로벌 학회에서 주요 데이터 업데이트가 예정됐지. 토모큐브는 오가노이드 측정 솔루션의 선점 기대가 부각됐어. 에임드바이오는 신규 상장 첫날 강한 수급을 받았지. 결국 기술 플랫폼과 상장 이벤트가 관심을 이끌었어. 다음은 실적 리레이팅 라인이야. LG이노텍은 환율 우호와 고객사 신모델 호조가 반영됐어. 증권사 목표가 상향까지 나오며 재평가 기대가 붙었지. 액트론은 새 검사 장비 공급을 시작하며 실적 개선을 예고했어. 글로벌 고객 테스트가 진행되며 확장 스토리가 이어졌지. 결국 실적 가시성이 있는 장비와 부품주로 자금이 갔어. 마지막은 리스크 경보 구간이야. 넷마블은 해킹 이슈로 개인정보 추가 유출이 확인됐어. 회사도 보안 강화를 언급하며 진화에 나섰지. 아스트는 회계처리 위반 관련 제재 소식이 나왔어. 캐리는 채권자 파산 신청 이슈가 불거졌지. 결국 규제와 보안 이슈는 경계심을 키운 흐름이었어. 정리하면 오늘은 AI와 로봇에서 불이 붙었어. 이벤트와 바이오로 확산됐고 실적 라인까지 이어졌지. 반면 리스크 종목은 수급이 빠지며 온도차가 뚜렷했어. 내일은 이벤트성 공시와 임상 일정 그리고 실적 프리뷰를 챙기면 좋아. 수급이 이어지는지와 리스크 뉴스 업데이트도 체크하자. 종목별 상세 등락률은 설명란을 참고해줘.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